안녕하세요, 루키메이커입니다. 네, 오랜만에 뵙는데요. 이번 영상부터는 여기 화면에 띄워드린 것처럼 도면을 이렇게 하나 보여드리고 그거를 어떻게 하면 쉽게 모델링 할지 예제를 통해서 하나하나 해보겠습니다. 지금은 이렇게 도면을 쉬운 것부터 보여드리고 나중엔 좀 어려운 도면을 했다가 그 다음부터는 일상 사물을 보고 모델링 하는 것까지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자, 퓨전 삼백육십을 열어주시고요. <clears throat> 자, 이 도면을 보면은 지금 어디가 원점으로 둘지부터 한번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요. 지금 사각형도 그렇고 원도 그렇고 이 가운데에다가 가운데를 기준으로 다 대칭이 맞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이 가운데를 원점으로 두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원점을 어디다 둘지부터 한번 생각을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모델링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먼저 어디다 그릴지 일단 바닥면에다가 한번 그려볼게요. Create Sketch, 바닥면 선택. 여기서 서클, 서클이 몇이었죠? 오십이었습니다. 오십짜리 서클을 이렇게 하나 그린 다음에 여기서 rectangle을 바로 뭐 이런 식으로 그리기보다 rectangle 중에서 center rectangle이라고 있습니다. 얘를 눌러주면은 원점을 한번 클릭, 그 다음에 원하는 크기대로 이것도 이렇게 해서 마우스를 아예 내려놓고요. 이렇게 내려놓은 다음에 백, 탭, 백, 엔터 이런 식으로 그리면 더 정확하게 그릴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많이들 여기서 이 옆에 있는 그 모따기를 이제 스케치에서 하는 분들이 많은데요. 모따기는 여기서 하는 것이 아니고 이따가 다 완성된 후에 이 modify 기능을 통해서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스케치만 먼저 하고 Create Extrude를 사용을 해가지고 두께가 십이죠. 두께가 십. 이거 같은 경우 그 Finish Sketch를 눌렀으면은 여기서 이 집 모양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옆에서 본 모습 해주시고 그 다음에 Extrude를 사용해서 십 해주시면 더 원활하게 진행이 가능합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 Modify <clears throat> Chamfer라는 기능을 사용해서 하나, 둘, 셋, 넷, 십.
한 번에 이렇게 모따기를 해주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도면 같은 경우는 음, 알아야 될 게 원점을 중앙에 놓는다. 그 다음에 모따기를 처음부터 하지 말고 modify를 통해 진행한다. 그래서 순서가 스케치 했으면 <clears throat> create 진행하고, 그 다음 modify 진행하고 assemble, 이런 식으로 제일 왼쪽부터 하나하나 기능을 해가면 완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